골고루
기억나는 대사 한마디만 들려주세요.
기억나는 대사요? 기억나는
너 나한테 반했냐?
아, 이거는 조금 해도 돼요?
그럼요.
극중 캐릭터가 이렇습니다. 네. 너 나한테 반했냐? 반했지? 안 반하면 사람도 아니지. 어찌 이런 느낌에 굉장히 조금 오글거리나요?
아니요. 짝짝 붙네요. <laughs> 네. 정일우 씨도 혹시 생각나는 대사 있으신가요?
꺼져.
꺼질 뻔했어요. 네.
아니, 저희 드라마, 일단 저희 드라마가 다른 분들은 생각이 다르실 수도 있어요. 저는 시청률 5%가 넘는다고 하면은 좀 넓은 기사 식당을 잡아서 <laughs> 팬분들과 <laughs> 같이 기사 식당에서 맛있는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시청률 5%를 넘긴다면 넓은 기사 식당을 잡아서 팬들과 식사를 하겠다.
제가 쏘겠습니다.
이야, 정일우 씨가 쏘는 걸로.
네.
네.